이른바 수첩 인사 논란 속에 깜짝 등장한 윤진숙 해양수산부 장관 후보자. 연구원 출신의 미혼인데다 이번 공직 후보자 중 가장 적은 1억 5천만 원대의 재산을 신고해 무난한 청문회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청문회 출발도 당찼지만
죄송합니다. 떨려야 되는데 제가 워낙 발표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청문위원들의 장탄식이 이어집니다.
아, 그런 수사는 전혀 모르십니까?
예, 수산자원, 네, 아니, 전혀 모르는 건 아니고요.
아, 이거 큰일 났네요. 큰일 났네, 큰일 났어.
부처의 현안도 모르기 일수.
우리 이 항만 권역이 몇 개 권역으로 되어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항만권역이요? <laughs> 저 권역까지.
그걸 적당히 얼버무리고 웃음으로 넘어가면은.
경기도 의왕에 있는 아파트를 샀다가 판 과정도 제대로 된 설명을 못합니다.
왜 당신이 당신 재산을 파는데 고모를 내세웠을까요?
고모가 자기 번호만 아시고 사실은.
입증 사실이면 장관직을 걸겠어요?
네, 그렇죠.
걸겠습니까?
네.
새누리당 의원은 지원 사격을 하다 지칠 정도입니다.
많이 나무라시니까 주눅이 좀 드신 것 같아요. 그 언제 집을 사셨다고?
그때 2000 몇 년인지 모르겠네.
아유, 참 답답하구만 잠깐.
윤 후보자는 아파트 매매 과정과 가족에 대한 언급을 하다가 비공개 요청을 했다가 새누리당 김재원 의원으로부터 질책까지 듣습니다. 결국 대통령의 인선 과정도 도마에 오르고.
네.
몇 번이나 사양하셨나요?
두 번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두 번 사양하셨다면은 마지막까지 사양하시지 그러셨어요?
급기야 공부 좀 하라는 충고가 나옵니다.
면장도 알아야 한다고 그러잖아요. 알지 못하면 그 통찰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윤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경과보고서의 채택 여부는 여야 모두 불투명해 보입니다.
조금 전 여야 4당 원내수석 부대표 회동이 끝났는데요. 이낙연 국무총리 후보자 인사청문 경과보고서 채택과 관련해 별다른 결론을 내리지 못하면서 사실상 오늘로 예정됐던 보고서 채택은 무산됐습니다.
청와대는 당초 이번 주 일부 내각 인선을 발표할 예정이었습니다. 장관이 어렵다면 차관이라도 조속히 인선해 국정을 안정시키겠다는 계획이었지만 내각 후보자들에 대한 각종 의혹이 불거지자 신중 모드로 기류가 바뀌었습니다. 특히 문재인 대통령이 고위공직자 인선 원천 배제를 약속했던 위장전입 의혹이 잇따르자 곤혹스러운 표정이 역력합니다. 결국 큰 틀에서 인선 기조는 유지하되 짧은 시간 동안 모든 기준을 충족하는 인사를 찾기가 쉽지 않은 현실적 문제를 감안해 종합적인 고려를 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은 모양새입니다.
저희들로서는 관련 사실에 대해서 그 심각성, 의도성, 반복성, 그리고 시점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검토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같은 위장전입이라도 목적과 시기 등에 따라 판단을 달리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한 겁니다.
그러면서 인선 발표 당시 위장전입 사실을 미리 알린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와 달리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의 위장전입은 이미 파악하고 있었음에도 공개하지 않은 것이 그런 사례라고 청와대는 설명했습니다. 김 후보자는 두 차례 위장전입 사실에 대해 미국 연수기간 우편물 수령과 부인의 지방 발령으로 아들을 학교에 보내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청와대는 원칙 파기 논란에 서둘러 사과하며 수습에 나섰지만 인선 문제가 문재인 정부 첫 시험대가 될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국무위원들을 청와대로 초청해 점심을 함께하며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참석자 18명 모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임명한 인사들. 문 대통령은 엄연한 문재인 정부 1기 내각이라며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새 술은 또 새 부대에 담으라는 그런 사회적 요구가 있어서 새로운 내각을 구성하는 것이 불가피하지만 엄연히 여기 계신 장관님들이 문재인 정부의 첫 내각이다.
문 대통령은 박근혜 정부 전체에 대한 평가와 각 부처가 해온 노력에 대한 평가는 별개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러면서 국정 운영에서 연속성이 중요한 만큼 잘한 것은 이어가고 잘못된 부분은 개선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정권이 바뀌고 나면 앞에 정부 사람들하고 접촉하는 것 자체가 뭔가 금기시 되는 것 같은 이런 식의 우리의 좀 정치 문화 이런 것이 정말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국무위원들 역시 적극 협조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물러나고 나서도 물론 이제 잘한 것, 잘못한 것을 다 저희가 잘 그대로 또 전달도 하고 또 그런 기회가 되면은 뭐 서로 간에 많은 의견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문 대통령은 정권은 유한하지만 조국은 영원하다며 고언을 경청해 각 부처의 노력을 살려나가겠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예, 숨 쉬는 것도 정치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민주연구원장님, 김민석 민주연구원장님은 지금 늦으시네요. 방송을 하다 보면은 스케줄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지금 뭐 우리 대변인님도 곧 또 정편 나가셔야 되고, 그래서 일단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자, 더불어민주당 김현 대변인님 나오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김현입니다.
어떠세요? 대변인 생활도 지금 며칠 되셨잖아요.
한 열흘 된 것 같습니다.
재밌으십니까?
무겁습니다.
왜요?
사실은 이제 제가 당직을 이제 대변인실에서 여러 차례 근무를 했는데 국회의원 할 때 대변인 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원외 대변인이어서 지원받을 수 있는 게 인력 지원이나 이런 게 거의 없어요. 그래서 네, 혼자 하고 이제 예전에 제가 같이 일했던 우리 전직 보좌관이 조금은 도와주고 있고, 근데 이제 그런 면이 좀 불편하고 그러다 보니까 신경을 많이 써야 되죠.
혼자 하세요? 거의?
그러니까 좀 마음이 좀 무거워요.
이런 건 있죠. 우리도 비슷할 텐데 청와대에서 내려오는 어떤 여러 가지 뉴스들 벅차시잖아요. 따라가기가 벅찬.
그래서 가급적 아주 해야 될 것을 빼고는 그냥 코멘트를 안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니 근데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으로 쏟아지고 있잖아요. 네.
저는 그런 거 있어요. 뉴스가 빼고 갈 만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미치겠는 거예요. 다 넣고 싶은데 시간적인 제약 같은 게 있어가지고 잘하고 계시는 게 너무 좋기는 한데 이걸 다 따라가지 못하는 마음이 되게 안타깝고 이런 느낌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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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어쨌건 대변인 지난 방송에서 그런 이야기 하셨잖아요. 급료 같은 게 없다.
네.
이거 잘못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안 그러세요? 더군다나 여당이 그 열정페이를 지키는 게 그런 게 어딨습니까 이게.
그거가 이제 정당법, 선거법 이런 법 있잖아요. 그러니까 특히 정당의 정무직 당직자들은 급여를 안 주는 걸로 돼 있고 사무직 당직자들도 고용할 수 있는 인원이 제한적이어서 사무직 당직자 하나라도 더 생기면 사무직 당직자를 더 하는 게 맞는 거죠.
그래요?
그러니까 뭐 국회의원 했던 거나 이제 뭐 정치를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 사람들은 그만큼 희생과 헌신을 기초해서 <laughs> 정당에서 있고, 예.
아, 그렇구나. 제가 오해했어요. 사무처 직원들은 월급 준다는 거죠?
그렇죠. 정무직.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그래도 줘야지. 이게 뭐야 이게. 그리고 종편 뛰시잖아요. 지금 우리 방송도 지금 끝나고 빨리 가셔야 되고 그래서 서로 간에 이게 엇갈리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laughs> 참, 네.
아니, 근데 그거는 상관없이 또 이제 출연해서 저희 더불어민주당을 알리고 또 청와대의 국정 운영에 대해서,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다 얘기는 못 하잖아요.
<laughs>
지금 이제 공식적인 브리핑 말고는 이제 세세하게 설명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집권 여당인 저희 더불어민주당에서 많은 채널을 통해 가지고 국민들과 소통하는 것도 임무 중에 하나예요, 대변인.
국회의원들 세비를 깎아라, 국회의원 숫자를 줄여라 하는데 우리들은 생각이 반대거든요. 충분히 보장을 해주고 열심히 일하게 만들어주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네.
이것도 문화 바꿔야 됩니다. 이게. 자, 추미애 대표님 듣고 계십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처음 이야기는요. 제가 이거 굉장히 궁금해서 제가 임의로 한번 집어넣어봤는데 백원우 전 의원이 지금 민정비서관으로 임명되셨어요. 백원우 하면은 우리들이 머릿속에 굉장히 강렬하게 각인되어 있는 분이세요.
네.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 장례식 때 이명박 당시 대통령에게 여기가 어디라고 와 울먹이면서 인터뷰 비슷한 걸 짧게 하던 그 기억이 저는 나는데,
네.
어떻게 공약을 해! 이명박!
네, 당시 경호원들이 백 의원을 제지하면서 노 전 대통령 측 인사들과 몸싸움이 벌어졌고 장내는 일순간 술렁였습니다.
정치보복으로 살인에 이른 정치살인입니다. 이명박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에게 사죄하십시오.
이분이 이제 민정비서관, 더군다나 이제 검찰 출신도 아니고, 일단은 장례식 당시에 영상을 보시면은 백원우 당시 의원을 청와대 경호원들이 제압하는 과정에 정말 키 조그만 분이 하나 경호원들 사이에 끼니까 훨씬 작아 보이시는 그 상태에서 <laughs> 예.
갸냘픈 여성이 하나 있죠? <laughs>
그래서 그걸 말리면서 상당히 이렇게 거칠게 그러지 말라고 이렇게, 아, 그게 무섭더라고요. 나중에 이제 짤막한 인터뷰를 보면은 백원우 의원 울고 계시고 거기에 품에 안겨 계시는 분이 바로 지금 김현 대변인이시잖아요.
안긴 건가요? 제가 위로하느냐고 있는데 작아가지고.
그러니까 말리는 상황. 근데 주로 그게 경호원들이 정말 이렇게 등치가 워낙 크잖아요.
네, 크죠.
그러니까 저처럼 예를 들어서 같이 방송하는 사람이니까 목소리 톤을 알기 때문에 아, 저분인지 알겠다. 잠깐 스치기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 그 상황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제가 이제 새벽에 그때 노제는 못 보고요. 그 봉화 장례를 치르고 이제 광화문에 오는데 미리 올라왔어요. 미리 올라와서 이렇게 백원우 의원을 만났는데 그날따라 백원우 의원이 첫 번째 석이죠. 그러니까 맨 앞줄에 자리를 앉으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원래 백원우 의원 성격이 굉장히 겸손하고 예의 바르고 그래서 그때 재선 의원인데도 그 나이로 보면 좀 이렇게 어린 축에 속해 있어서 늘 항시 이제 그 좀 연장자인 정치인들한테 자리를 양보하고 본인은 뒤에 앉아 있는 성격이거든요. 그날따라 맨 앞줄에 앉겠다고 그래서 혹시라도 뭔가 행동을 할 것 같아서 혹시 뭐 다른 생각하고 있냐 그랬더니 아주 비장한 얼굴로 저한테 그냥 고개만 끄덕끄덕 했어요. 그래서 저는 한 네 번째 줄에 앉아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 내외분이 이제 헌화하러 일어서서 가니까 한 10발자국 걸어갔나요? 그랬더니 백원우 의원이 맨 앞줄에서 한 5발짝 나오면서 그때 이제 장례 식순이 적혀 있는 팜플렛을 들고 이명박 대통령 여기가 어디라고 그러는데 이제 거기서 대통령 경호실 직원과 그다음에 경찰에서 파견 나온 경찰관들이 퍽 소리가 나는 거예요. 제가 네 번째 줄에 있는데. 근데 그 상황에서 그 이제 장례식장에 참석한 일반인들이 욕을 했죠. 그 뒤쪽에서.
네.
그래서 저는 아, 제가 아까 그 직전에 봤던 백원우 의원의 비장함이 아, 바로 저거였구나. 그래서 퍽 소리가 나가지고 맞았어요. 사실은 입을 콱 틀어 막은 거죠. 퍽 소리가 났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바로 뛰쳐나갔죠. 왜냐하면 청와대 경호실 직원들은 제가 얼굴을 알죠. 춘추관에 있었기 때문에 심지어 이름까지 기억하는 경호관이었죠.
바로 직전에 또 계셨으니까.
그래서 이제 있어요.
아, 그런 관계가 좀 있구나.
그리고 사실은 그 경호관들도 굉장히 난처했죠. 왜냐하면은 자신들이 모셨던 대통령이 비극적인 삶을 정리한 그날이니까 얼마나 비참했겠습니까? 지키지 못한 것에 대한 나름의 양심들이 있다고 저는 보는데, 그 이제 경호관이 사실은 제가 힘이 딸리죠. 그때는 거의 5일 동안 뭐 낮밤 없이 장례를 이제 문상객을 맞았고 또 우리 언론들 지원하는 업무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거의 제가 하루에 한 끼도 채 안 먹었으니까요. 그러니까 지금보다도 훨씬 더 왜소할 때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경호관들을 떼어냈죠. 그러니까 백원우 의원을 질질 끌고 가니까 그래도 국회의원인데 현직 국회의원을 그렇게 처참하게 끌고 가는 건 도저히 볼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떼어냈더니 그 경호관 하나는 사실은 손을 떼더라고요. 백원우 의원하고 손을 떼고 경찰에서 파견 나온 경찰관들은 저희를 잘 모르니까 저를 잘 모르고 이제 백원우 의원은 알겠죠. 그래서 그 귀퉁이로 이렇게 끌고 갔죠. 격리시켜낸 거죠. 그래서 그때 이제 백원우 의원이 짧게 인터뷰를 기자들이 와서 왜 그랬는지를 이제 물었고, 그리고 그때가 생중계가 될 때였으니까 일부 방송에서 이제 백원우 의원이 인터뷰를 했고, 그리고 이제 본인이 장례식장에 다시 안 들어가겠다고 그러는 거를 제가 설득해서 장례식장 안으로 들어가는데 또 경호관이 막았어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소요를 일으킨 사람이니까 국회의원 뭐 이전에 어쨌든 그 소요를 일으켰다고 판단해서 못 들어가게 막는 거를 제가 그때 경호관 이름을 불렀죠. 누구누구 경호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이분은 상주입니다. 막을 자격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끝까지 이 장례식을 마쳤고 그 이후에 행사까지도 진행이 됐고 그러고 나서 백원우 의원이 장례법 위반인가요? 거기로 장례법인가요?
행사방해인가 뭐 그런 거 아니었어요?
장례방해죄가 있더라고요.
<laughs>
처음 저도 알았는데 장례방해죄로 어버이연합인가 뭐 그런 단체로부터 고소를 당해서 재판을 받아서 약식 기소됐는데 정식 재판까지 가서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받은 거죠.
고소당. 예.
그래서 문재인 전 비서실장, 그때는 이제 자연인으로 계실 때잖아요. 그래서 증언까지, 증인으로 나와서 증언을 하셨죠. 재판정에 나와서. 그런 관계고, 두 번째는 민정수석 시절에 민정수석실 행정관으로 근무를 했었어요. 백원우 의원이 예, 국회의원 하기 전에.
아, 그 경험이 있었구나. 나중에 그 문재인 대통령이 했던 인터뷰에 백원우 지금 현재 비서관 되신 그분의 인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도 하고요.
네. 네.
당시에 장례식장에서 그 이명박의 표정을 지금도 보면은 이렇게 영상으로 보거든요.
그렇죠.
와, 뭔가 정말 악마한 사람처럼.
조롱했죠. 조롱하고 김윤옥 여사는 씩 웃는 장면이 목격이 됐죠. 그래서 국민들로부터 공분을 자아냈던 두 분의 태도, 예, 전직 대통령의 태도.
예. 그때 백원우 의원은 노 대통령 장례식의 어떤 상징적인 인물로 남았고요.
네.
그 후에 이제 국회의원 당선 안 되셨고, 제가 최근에 다른 방송에서 이렇게 나오셔갖고 그때 당시 이야기하는 걸 들어봤는데, 뭐 사람이 무슨 강심장이라고 해도 국가 원수라고 하는 사람이 대놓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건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그때 심경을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자기도 몹시 떨렸는데 그렇게 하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 자기 입장에서는 그게 그랬다는 거예요. 그 어떤 울분을 누군가가 역사의 기록으로 남겨놔야 되는 게 맞고요.
네.
중계로는 그렇게 많이 안 나타났는데 실제 장례식장 분위기가 굉장히 험악했다면서요.
네. 그러니까 뭐 오셨던 분들이 항의하고, 예, 뭐 욕설도 나오고, 그리고 사실은 저처럼 뛰쳐나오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요소 요소의 대통령 행사 참석 행사기 때문에 보이지 않게 보이게 경호관들이 요소 요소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그때 제 옆에 옆 자리에 경찰이 앉아 있었거든요. 이분은 사실은 경호 미스죠.
아, 그러네.
실패예요. 근데 제 옆에 앉아 있었던 청와대 행정관 하나가 발을 딱 내가지고 저를 못 잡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뛰쳐나가니까 그 경찰이 저를 잡으려고 했는데 그 이제 제 옆에 앉아 있었던 후배인데 그 후배가 발로 딱 발을 걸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경찰이 나오다가 이제 더 이상 못 나온 거죠. 네.
그 백원우 당시 의원만 기억하시는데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거기 뛰쳐나와서 하지마 하지마 경호관들을 뛰어내던 바로 그분 김현 대변인이십니다. 그 당시만 해도 지금 48년 전이니까 까마득하시잖아요. 벌써 그때 40대 한 중반밖에 안 되던 나이 굉장히 젊으셨더라고요.
그렇죠. 8년 전. 네, 네.
참, 아이고.
그때 뭐, 네.
지금이니까 이런 이야기 웃으며 할 수 있네요.
사실은 그러고 나서 한 3년, 저는 뭐 그때 하루 잠을 한 3시간도 채 못 잤던 것 같아요. 새벽 4시면 깼으니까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돌아가시는 그 시간, 그러니까 죽음을 준비하셨던 그 시간에 깨가지고,
아이고.
그랬죠.
근데 뭐 짤막하게 여쭤보려고 하는데, 물론 백원우 의원은 성정상 아무 개의치도 않을 텐데 이제 언론들이 그래도 재선 의원 출신인데 비서관은 좀 너무 격이 낮은 거 아니냐 이렇게 한마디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좀 놀라운 인선이죠.
그렇죠.
왜냐하면 한병도 의원이나 뭐 진성준 의원 같은 경우는 초선 의원이기 때문에, 그리고 경험이 청와대 국정운영 경험이 없기 때문에 가능한 인선이라고 보는데, 백원우 의원이 그 이제 친인척을 이제 관리하는 민정비서관이잖아요.
음. 음. 네.
그게 이제 지난번에 우병우 전 수석이 직전 민정비서관 하다가 이제 민정수석까지 올라간 케이스인데, 이제 발탁 배경 중에 하나가 이제 직언을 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에 발탁을 했다라는 거고요.
아.
그리고 백원우 의원이 사실은 안행위에서 그 활동을 했어요. 그러니까 경찰 하고 그다음에 기억하시나 모르겠지만 선관위 해킹 사건 때문에 논란이 됐었잖아요.
음. 어허.
그때도 그거를 집중적으로 파헤쳤던 그 이제 인물이고, 그리고 이제 정개특위에서도 열심히 했고, 그러니까 사실은 굉장히 억울하죠.
어.
2012년도에 이제 공천심사위 간사였는데 그때 표적이 됐어요. 그때 물갈이가 굉장히 많이 됐고, 그래서 그 지역에서 이 사건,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에게 바른 말 했다는 것으로 인해서 굉장히 지역에서 여론이 안 좋았고, 근데 그거를 씻는 과정이 좀 오래 걸렸죠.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삼선 고지에서 뭐 안 됐고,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저도 떨어졌는데, 이 정부가 성공해야 된다는 마음이 간절하기 때문에 본인이 재선 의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수가 반복되지 않게 하기 위한 그 자리에 가게 된 게 아닌가 싶고요.
음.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제 그 사건 때 머리를 숙였지만 그런 심정도 있다, 우리에게 이제 그렇게 말씀하신 바고, 그때 이제 저희 이제 소위 노무현 대통령과 함께 정치를 해오셨던 분들 안에서는 늘 백원우 의원에게 부채 의식이 있는 거죠.
음.
그 사건 때문에 고초를 겪었던 사람이라서.
그럴 것 같아요. 예.
예.
백원우 이제 비서관, <laughs> 민정비서관 승승장구하셨으면 좋겠어요. 벌써 8년 정도 지나고 나서 다시 그 사건들이 계속 재조명되고 이러는 거 보니까 그래도 그렇게 역사에 어떤 한 페이지를 남겨놔야 우리 일반 민중들의 울분 같은 것들이 기록되는 측면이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게 없다 그러면 아마 대부분 다 묻혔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요. 네, 그럼요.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백원우 비서관님.
저도 그때 뭐 마음은 우리 백원우 의원과 똑같은 마음이죠. 그렇게 외치는 백원우 의원을 정말 껴안아주고 싶은 그런 심정이었는데, 그래도 우리가 상주잖아요. 우리가 상주로 장례식을 치르고 이명박 대통령은 맞으면 거기에 맞아, 문상차 온 분이니까 또 우리가 또 그에 대한 예의는 또 다 하는 것이 맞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죠. 그 재판에 제가 증인 나갔고요.
아, 진짜요?
그래서 무죄 선고받았습니다. <laughs>
우리도 비슷할 텐데 청와대에서 내려오는 어떤 여러 가지 뉴스들 벅차시잖아요. 따라가기가 벅찬.
그래서 가급적 아주 해야 될 것을 빼고는 그냥 코멘트를 안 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근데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으로 쏟아지고 있잖아요. 네.
저는 그런 거 있어요. 뉴스가 빼고 갈 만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미치겠는 거예요. 다 넣고 싶은데 시간적인 제약 같은 게 있어가지고 잘하고 계시는 게 너무 좋기는 한데 이걸 다 따라가지 못하는 마음이 되게 안타깝고 이런 느낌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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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어쨌건 대변인 지난 방송에서 그런 이야기 하셨잖아요. 급료 같은 게 없다.
네.
이거 잘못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안 그러세요? 더군다나 여당이 그 열정페이를 지키는 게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이게.
그거가 이제 정당법, 선거법 이런 법 있잖아요. 그러니까 특히 정당의 정무직 당직자들은 급여를 안 주는 걸로 돼 있고 사무직 당직자들도 고용할 수 있는 인원이 제한적이어서 사무직 당직자 하나라도 더 생기면 사무직 당직자를 더 하는 게 맞는 거죠.
그래요?
그러니까 뭐 국회의원 했던 거나 이제 뭐 정치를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 사람들은 그만큼 희생과 헌신을 기초해서 <laughs> 정당에서 있고, 예.
아, 그렇구나. 제가 오해했어요. 사무처 직원들은 월급 준다는 거죠?
그렇죠. 정무직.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그래도 줘야지. 이게 뭐야 이게. 그리고 종편 뛰시잖아요 지금. 우리 방송도 지금 끝나고 빨리 가셔야 되고 그래서 서로 간에 이게 엇갈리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laughs> 참네.
아니, 근데 그거는 상관없이 또 이제 출연해서.
한 겁니다. 그러면서 인선 발표 당시 위장전입 사실을 미리 알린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와 달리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의 위장전입은 이미 파악하고 있었음에도 공개하지 않은 것이 그런 사례라고 청와대는 설명했습니다. 김 후보자는 두 차례 위장전입 사실에 대해 미국 연수기간 우편물 수령과 부인의 지방 발령으로 아들을 학교에 보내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청와대는 원칙 파기 논란에 서둘러 사과하며 수습에 나섰지만 인선 문제가 문재인 정부 첫 시험대가 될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국무위원들을 청와대로 초청해 점심을 함께하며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참석자 18명 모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임명한 인사들. 문 대통령은 엄연한 문재인 정부 1기 내각이라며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새 술은 또 새 부대에 담으라는 그런 사회적 요구가 있어서 새로운 내각을 구성하는 것이 불가피하지만 엄연히 여기 계신 장관님들이 문재인 정부의 첫 내각이다.
문 대통령은 박근혜 정부 전체에 대한 평가와 각 부처가 해온 노력에 대한 평가는 별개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러면서 국정 운영에서 연속성이 중요한 만큼 잘한 것은 이어가고 잘못된 부분은 개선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정권이 바뀌고 나면 앞에 정부 사람들하고 접촉하는 것 자체가 뭔가 경비시 되는 것 같은 이런 식의 우리의 좀 정치 문화 이런 것이 정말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른바 수첩 인사 논란 속에 깜짝 등장한 윤진숙 해양수산부 장관 후보자. 연구원 출신의 미혼인데다 이번 공직 후보자 중 가장 적은 1억 5천만 원대의 재산을 신고해 무난한 청문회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청문회 출발도 당찼지만
죄송합니다. 떨려야 되는데 제가 워낙 발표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청문위원들의 장탄식이 이어집니다.
아, 그런 수사는 전혀 모르십니까?
예, 수산자원, 네, 아니, 전혀 모르는 건 아니고요.
아, 이거 큰일 났네요. 큰일 났네, 큰일 났어.
부처의 현안도 모르기 일수.
우리 이 항만 권역이 몇 개 권역으로 되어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항만권역이요? <laughs> 저 권역까지.
그걸 적당히 얼버무리고 웃음으로 넘어가면은.
경기도 의왕에 있는 아파트를 샀다가 판 과정도 제대로 된 설명을 못합니다.
왜 당신이 당신 재산을 파는데 고모를 내세웠을까요?
고모가 자기 번호만 아시고 사실은
입증 사실이면 장관직을 걸겠어요?
네, 그러시죠.
걸겠습니까?
네.
새누리당 의원은 지원 사격을 하다 지칠 정도입니다.
많이 나무라시니까 주눅이 좀 드신 것 같아요. 그 언제 집을 사셨다고?
그때 2000 몇 년인지 모르겠네.
아유, 참 답답하구만 잠깐이.
윤 후보자는 아파트 매매 과정과 가족에 대한 언급을 하다가 비공개 요청을 했다가 새누리당 김재원 의원으로부터 질책까지 듣습니다. 결국 대통령의 인선 과정도 도마에 오르고
몇 번이나 사양하셨나요?
두 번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두 번 사양하셨다면은 마지막까지 사양하시지 그러셨어요?
급기야 공부 좀 하라는 충고가 나옵니다.
면장도 알아야 한다고 그러잖아요. 알지 못하면 그 통찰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윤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경과보고서의 채택 여부는 여야 모두 불투명해 보입니다.
조금 전 여야 4당 원내수석 부대표 회동이 끝났는데요. 이낙연 국무총리 후보자 인사청문 경과보고서 채택과 관련해 별다른 결론을 내리지 못하면서 사실상 오늘로 예정됐던 보고서 채택은 무산됐습니다.
청와대는 당초 이번 주 일부 내각 인선을 발표할 예정이었습니다. 장관이 어렵다면 차관이라도 조속히 인선해 국정을 안정시키겠다는 계획이었지만 내각 후보자들에 대한 각종 의혹이 불거지자 신중 모드로 기류가 바뀌었습니다. 특히 문재인 대통령이 고위공직자 인선 원천 배제를 약속했던 위장전입 의혹이 잇따르자 곤혹스러운 표정이 역력합니다. 결국 큰 틀에서 인선 기조는 유지하되 짧은 시간 동안 모든 기준을 충족하는 인사를 찾기가 쉽지 않은 현실적 문제를 감안해 종합적인 고려를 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은 모양새입니다.
저희들로서는 관련 사실에 대해서 그 심각성, 의도성, 반복성, 그리고 시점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검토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같은 위장전입이라도 목적과 시기 등에 따라 판단을 달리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
국무위원들 역시 적극 협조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물러나고 나서도 물론 이제 잘한 것 잘못한 것을 다 저희가 잘 그대로 또 전달도 하고 또 그런 기회가 되면은 뭐 서로 간에 많은 의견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문 대통령은 정권은 유한하지만 조국은 영원하다며 고언을 경청해 각 부처의 노력을 살려나가겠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예, 숨 쉬는 것도 정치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민주연구원장님, 김민석 민주연구원장님은 지금 늦으시네요. 방송을 하다 보면은 스케줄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지금 뭐 우리 대변인님도 곧 또 정편 나가셔야 되고, 그래서 일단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자, 더불어민주당 김현 대변인님 나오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김현입니다.
어떠세요? 대변인 생활도 지금 며칠 되셨잖아요.
한 열흘 된 것 같습니다.
재밌으십니까?
무겁습니다.
왜요?
사실은 이제 제가 당직을 이제 대변인실에서 여러 차례 근무를 했는데 국회의원 할 때 대변인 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원외 대변인이어서 지원받을 수 있는 게 인력 지원이나 이런 게 거의 없어요. 그래서 네, 혼자 하고 이제 예전에 제가 같이 일했던 우리 전직 보좌관이 조금은 도와주고 있고, 근데 이제 그런 면이 좀 불편하고 그러다 보니까 신경을 많이 써야 되죠.
혼자 하세요? 거의?
그러니까 좀 마음이 좀 무거워요. 그래서.
이런 건 있죠.